사람의 마음을 아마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말을 통해서일 겁니다. 특히 사랑이라는 감정을 더더욱 그럴 건데요. 우리가 상대방에게 호감을 표현하고 또 좋아하는 감정을 행동으로 표현한다면은 아마도 상대방이 그것을 캐치 못할 수도 있겠지만 단 한 번의 말의 고백으로 우리의 마음을 쉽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김지수 시인이 쓴 사랑한다면 표현하라는 시에는 이런 문구가 있다고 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표현하지 않고 사랑을 한다는 것은 낙타에게 물 한 방울 없이 사망을 건너라고 하는 것과 같다. 참으로 공감이 가는 표현입니다. 낙타가 사망을 건너기 위해서 물이 반드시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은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미의 말이죠. 그만큼 표현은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아가서의 말씀은 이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아가서에서 표현하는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사랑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사랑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한 아가서는 시 모음집으로 또 분석하고 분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읽고 즐기도록 쓰여진 내용의 말씀입니다. 아가서라는 그 제목의 의미는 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데 아가라는 단어 자체를 우리가 영어 성경으로 봤을 때는 Song of Songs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뭐 중에 뭐라고 표현하는 것은 히브리어 관용구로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 가장 좋은 것이라고 강조하는 표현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왕 중의 왕 또는 거룩 중의 거룩과 같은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했을 때 아가서라는 이 제목의 의미는 노래 중의 노래 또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가서의 저자, 아가서는 이 저자에 대해서 두 가지 주장이 있는데 하나는 많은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솔로몬이 아가서의 저자라는 주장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솔로몬의 아가라, 아가라라고 시작하면서 또한 아가서의 말씀 가운데 그의 이름이 몇 번이나 언급된 만큼 일반적으로 아가서의 저자는 솔로몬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주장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비록 솔로몬의 아가라라고 시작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아가서의 말씀이 솔로몬이 쓴 책의 말씀이 아니라 솔로몬이 쓴 솔로몬의 지혜 전승을 가지고 쓴 글이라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뒷, 뒷받침하는 근거들은 아가서의 말씀 가운데 남자와 여자가 고백을 주거니 받거니 하며 나누는 대화의 내용들이 있다는 점이고 또한 솔로몬에게는 무려 칠백여 명의 아내가 있어서 그가 한 여인을 위해 한 사랑의 시를 또는 고백의 아가서 썼을 리가 없다는 게 타당한 주장이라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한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아가서의 말씀은 사랑과 결혼에 대한 말씀으로 또 때로는 이 모습을 아름답게 또 때로는 그 모습을 은유적으로, 은유적으로 잘 표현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아가서의 말씀을 읽으면은 책의 주인공이 얼마나 상대방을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 장의 말씀에서도 아가서의 저자는 사랑하는 여인에게 그녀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마음을 아주 뜨겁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두 부분을 볼 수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첫 번째 부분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은 사랑하는 여인의 외적인 모습과 외적인 모습의 아름다움과 사랑, 사랑스러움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의 눈, 머리털, 이, 입술, 뺨, 목, 가슴 등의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데, 아무리 저자가 이것을 시적으로 표현한다고 했지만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노골적으로 또 한편으로는 아주 사랑스러운 눈길로 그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라고 하는데, 비둘기가 순결하고 또 평화의 상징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표현은 그녀의 맑고 깊은 눈동자에 빠져들 것만 같다라는 그런 은유적, 은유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네 입술은 홍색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라고 표현하죠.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 좀 더 친숙하게 표현하자면은 아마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앵두 같은 내 입술. 우리가 아주 친숙한 표현이죠. 아름답고 탐스럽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자신의 여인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너무나도 함께하고 싶다는 최고의 애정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결혼에 대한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저자는 내 신부라는 표현을 무려 다섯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지금까지 사랑 고백했던 그 여인은 아가서의 저자와 결혼할 사이라고 충분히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저자는 팔 절에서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라고 하는데, 이것은 그가 얼마나 자신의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하고 싶은지를 표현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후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사랑을 마음껏 고백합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입술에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은 저가, 저자가 정말로 그 사랑하는 여인 생각할 때마다 정말로 눈에서 꿀이 떨어지겠구나는 생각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마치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신랑이 신부를 생각하면서 느끼는 사랑의 감정과 같은 모습이죠. 그리고 저자는 자신의 사랑을 마지막으로 마지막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같은 모든 귀한 향품이요.
여기서 언급되는 것은 정말로 다 귀한 것들입니다. 어떤 것들은 오직 왕에게만 바칠 수 있는 것들이죠. 저자가 살던 시대와 또 지역에서 가장 귀한 것들만 사용해서 사랑하는 여인을 비유해서 표현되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을 귀하게 여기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백이 계속되는 오늘 본문의 전체를 봤을 때 우리는 아가서가, 아가서의 그 저자가 얼마나 그 여인을 사랑하고 또 아끼고 귀하고 있고 또 함께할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함께할 수 없겠지만 나의 눈에 가장 아름답고 가장 사랑하는 그 사랑스러운 신부와 함께 하려면 기다리고 있으면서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내 마음을 그렇게 빼앗은 정도로 가장 귀한 내 누이, 내 신부와 함께하고 싶다는 것을 저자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여기서 어렸을 때부터 아가서의 말씀을 읽을 때 항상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다 공감하는 질문일 텐데요. 성경에 왜 아가서의 말씀이 실렸을까? 단순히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사랑에 빠졌고 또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는 내용이 도대체 왜 중요해서 성경 육십육 권에 포함되어 있을까? 여러분, 이런 질문 한번 해보시지 않으셨, 않으셨나요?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 번 읽고 또 여러 번 묵상하였는데 그 가운데 주신 생각과 결론은 아가서의 말씀 비록 두 사람의 사랑의 표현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때문이라는 결론과 생각입니다. 아가서는 분명 두 사람의 뜨거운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누가 봐도 또 누가 읽어도 사랑이라는 건 알 수 있고, 또 한 남성이 자기가 앞으로 결혼할 여인을 끔찍이도 아끼고 또 귀하게 여기고 함께할 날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가서의 말씀은 사랑에 빠진 한 사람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뜨겁고 가장 친밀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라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지만 아가서에 등장하는 두 남녀의 사이보다 사랑, 그, 아, 그 두 남녀의 사이보다 그렇게 그들이 보여준 그 사랑보다 더 뜨겁고 더 아름답고 더 완벽하게 사랑을 보여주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이 희생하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랑을 다 뛰어넘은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를 사하셔서 우리와 화목하고 다시 함께하고 싶어서 그 마음을 표현하기 위함이죠. 이것은 마치 본문에서 신랑이 신부를 기다리는 모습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모습입니다. 우리를 아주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큰 희생을 치르셨던 것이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아무런 흠이 없게 하였고 우리의 죄를 사하였습니다.
자격이 없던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받게 되었고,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받고 또 어여쁘고 흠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를 사장의 표현처럼 아름답고 또 석류 같고 백합화처럼 귀하고 또 사랑스럽게 보고 계십니다. 또 신랑이 신부와 함께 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와 함께 하기 원하고 계십니다. 이 사랑을 증명하고 또 확장, 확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주심으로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에 확, 사랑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얼마나 존귀하고 또 특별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스럽고 흠이 없는 신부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의 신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오실 때를 다시 오실 때를 기억하고 또 기다리며 그날을 그날을 위해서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신랑 되시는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장 순결하고 신실하며 그분을 생각함으로 기쁨에 충만한 삶을 사는 기쁨에 충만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